이천이십삼 년 처음 국내 출시한 신제품 하피 냉동콩국을 소개합니다. 국내산 검은 콩을 갈아 급속 냉동한 제품으로 여름철 온도 변화에 변질이 쉬운 콩국을 대체할 냉동콩국입니다. 식당에서 콩국수 메뉴를 팔고 싶은데 변질이 걱정되어 쉽게 결정을 못하는 식당에 하피 냉동콩국을 추천해드립니다. 냉동콩국을 냉수에 담가 반쯤 녹여 믹서기에 이십 초만 갈아 슬러시 형태 콩국을 삶은 콩국수면에 부어주시면 됩니다. 슬러시 콩국이 면과 잘 어우러져 콩국수를 다 드실 때까지 시원한 맛이 유지됩니다. 일반 콩국은 제조일로부터 이십 일로 유통기한이 짧지만 하피 냉동 콩국은 유통기한이 육 개월 이상입니다. 일반 콩국 한 가지 상품만 쓰셔도 되지만 급하게 콩국이 떨어졌을 때 냉동 콩국을 비상용 상품으로 대체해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올여름 시원하고 맛있는 하피 냉동 콩국으로 식당 매출을 올려보세요. 서울 우복당 대리점을 방문하시면 하피 냉동 콩국 구매 및 샘플 상담 가능합니다. 가까운 지역 우복당 대리점을 검색해 택배비 없는 빠른 직거래 배송을 이용하세요.
사장님, 빠른 직거래 배송을 원하십니까? 가까운 지역 우복당 대리점을 검색해보세요. 식자재 단가, 메뉴 추가, 업종 변경이 고민되시면 서울 식자재와 직거래하세요. 식당 업소는 매장 방문 시 제품 구매 및 샘플 상담 가능합니다. 여름철은 냉면, 막국수, 초계국수, 콩국수, 삼계탕 등 메뉴가 더욱 많아지는 계절입니다. 더불어 사용 빈도가 많아지고 협소해지는 업소 냉장고 때문에 여름 장사 끝날 때까지 하루하루 고민되시죠? 가까운 지역 우복당 대리점에서 매일 필요한 수량만 주문하시고 냉장고를 넉넉하게 사용하시는 건 어떨까요? 제품의 맛은 직접 매장을 방문해 조리 시연해드리고 있으며 사장님께서 직접 방문해 주시면 제품 조리 전수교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